현재 타키스탄 내부에 숨어있는 탈레반들을 소탕하기 위해서 영국군과 미군이 공동으로 합동작전을 개시를 했습니다. 맵상에 보시면 북쪽은 영국군이 그리고 남쪽은 우리 미군이 베이스를 차린 상태고요. 현재 위성상으로 관측이 된 총 6개의 마을에 탈레반 군들이 숨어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총 3군데 지점으로 이동을 하셔서 랜딩 존으로 이동을 하셔서 해당 마을들을 차례로 섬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군의 포격 지원이 있을 예정이고요. 다만 아군의 포격은 민간인들이 거주할 수도 있는 마을은 포격 대상에서 제외하겠습니다. 그 지역 외에 예상되는 지점에다 여러분들이 포격 요청을 하시면은 즉각적인 포격이 떨어질 겁니다. 적군 마을들을 섬멸을 하시는 도중에 현재 1개 중대 이상 병력의 탈레반 군들이 숨어있는 지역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을 관측을 하시게 되면은 나머지 분대원들에게 무전 연락을 취하셔서 한 군데 마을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해당 지역이 발견됐을 시 그 지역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바로 즉시적인 그 헬기의 도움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 해당 마을까지 섬멸을 하시면 미션 종료됩니다. 그리고 미스핏에서는 무인 정찰기를 통한 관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해 줄 겁니다. 탈레반들의 그 유능한 저격수가 있다라고 알고 있어서요. 여러분들 분대에 특별히 그 지정사수 포지션을 부여를 해놨습니다. 분대장 재량 하에 지정사수 임명을 하시고 작전에 임하시면 될 겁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저기 영국군과 조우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네. 영국군은 탈레반들이 북상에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현재 북쪽에 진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드 질문 있습니다.
네.
지금 작전 지역이 대략 6군데로 파악이 되는데, 이 지금 현재 저희 분대가 한 3개 정도로 나눠지는 걸로 보입니다. 이 각각 흩어져서 작전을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지정 사수는 loadout이 따로 뭐 제공이 되는 겁니까?
네, 따로 제공이 돼 있습니다.
Loadout에서 고르는 거예요?
네.
아하.
랩터 질문 있습니다.
네.
혹시 적군에 기갑 세력 있나요?
바퀴 달린 건 있습니다.
바퀴 달린 거. 궤도 달리는 건요?
궤도 달린 건 없을 겁니다.
예.
미샤 질문 있습니다.
네.
재투입은 어떻게 합니까?
재투입은 헬기로 이루어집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중간에 탄약 보급이 있습니까?
원하신다면 탄약 보급이 이루어질 겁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각 분대장들 지정사수, 네.
지정사수 하는 거 흩어져서 한 다음에 지금 어차피 질문 없으신 거잖아요.
있어요.
네.
아, 있으세요?
스틸 뭐예요? <laughs> 같이 다 아니나요?
그러면
전래.
매드님, 트릭션님, 참스님, 그다음 코퉁님 분대별로 흩어져서 지정사수 지정하고 여기 앞에서 분대장만 regroup해서 뭐 회의하시는 걸로 하시죠.
윤채님 가서 포 좀 봐줘요.
저희 actual 저 구석으로 들어갈게요.
네. 알파는 outside.
UAV
당신들 가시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헬기 타야죠. 헬기 가운데 거 타시면 돼요.
그렇겠죠? 그건 제가 아니라 로카펠라님에게.
1일 매칭까지 다 해왔구만.
하하, 로카펠라님 분대시군.
여기 타세요. 아트로스 타세요.
가운데 actual이에요.
미스피 여기 actual이고 LG2로 가는 가운데 헬기 탑승 완료.
아, 빼고.
로카펠라님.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코퉁.
야, 1호기는 코퉁님 헬기인데.
HQ, 여기는 미스핏. 현재 모든 인원 탑승 완료하였고 LG 지점으로 이동하겠다고 알림. 아웃.
로카펠라님.
예.
저희가 2호기예요.
예.
저희는 님들 내려준 다음에 기지로 안 가고
네.
지상군 상공에서 체류하면서
안 들려요.
캐스 지원해줘요, 캐스 지원.
로카님, 저희 지금 저기 언덕.
뭐야?
레터님.
아, 죄송해요. 레터님.
아, 레터님.
그래서 레터님 또 타기 시작했구나.
이제 하차, 하차, 하차.
뭔가
부대원들 전부 다 지금 셀프 체크하세요. Bleeding 나올 거예요.
참나님 치료
아니, bleeding.
오케이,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네, 가벼운 거니까 개별 치료하세요.
네, 데이트는 제가 해드릴게요. 됐어요,
잠시만요.
그린팀이 선봉이.
아, 여기 브라보고 브라보 지금 헬기 추락으로 지금 medic 다운됐다고 알리고 지금 운전수는 아마 사망한 걸로 판정됩니다.
뭐지?
아, 확인.
와, 빠르네요 벌써.
XPC 오늘 좀.
네, 저 이동합시다.
네?
에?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데니스님은 분대 후방에서 충분히 이격해서 자유롭게 positioning 하세요.
커피.
그린팀은 그린이 아마 근접조가 될 거고요. 아트로스님은 지원이니까 마찬가지로 데니스님만큼은 이격하지 않아도 되니까 본대에서 약간 떨어졌어요. 약간. 오케이, 정북쪽은 clear네. West로 갑시다. 네, 지치셔도 조금만 더 갈게요. 요 고지 위에서 휴식 취하겠습니다.
전방에 돌 뒤에 전부 다 엄폐하세요. 전방 마을 내부에 택티컬 2대 확인. 병력 하나, 둘, 셋, 넷,
전 지상군한테 알림. 현재 UAV 글로벌 호크 온라인 되었다고 알림.
일곱,
아웃.
게임할 사람들.
12.
사격.
사격. 저격 사운드 같은데요?
네, 저격수인 것 같아요. 저격수, 저격수, 저격수.
아이고.
확인.
현재 브라보를 지원하기 위해 블랙호크 현재 총 2대 기동대 알림. 확인했고, 그 미스핏 지금 브라보팀 지금 오는 그 지원팀에서 지금 의료팀 있는지. 의료팀이 없고 HQ에서 현재 기지로 복귀하라고 했다. 확인.
일단은 거리 재드릴게요. 저기 제가 바라보고 있는 베어링 340대 340쪽에 보시면은 캠프 하나 있고 그 위로 있어요.
브라보 미스핏이고 현재 HQ로부터 지원팀 명령이 떨어져 미스핏에서 엄호하고 미스핏3에서
그 벙커에 병력이 모여 있는데 거기 거리가 지금 제 기준으로 740 나오네요.
그 브라보 기지로 복귀할 동안 미스핏2에서 엄호 사격을 해주고 미스핏3가
740.
확인.
제 위치에서 보면은 택티컬이 두 대가 있는데 가까운 택티컬이 거리가 700 나오고요. 멀리 있는 택티컬이 800이 나오네요.
청소기 한번 펼쳤다고 알림.
일단은 구상을 해봅시다. 어디를 먼저 칠까요? 사이드를 치고 들어가는 게 좋긴 하는데 그쪽을 치기에는 그쪽에 엄폐물이 없어요.
아까 바람 소리 벌써 총소리.
아, 마을 내부에 모두 다 적은 아니네요. 민간인이 있어요. 저기 정리하면 앞쪽 택티컬을 아트록스님으로 갈겨서 날려버리고 마을 들어갑시다. 민간인에 있어서 700m 거리면 아마 지금 어콕을 끼고 있어도 민간인이나 적이나 아마 지금 식별 잘 안 되실 거예요.
또?
맞나요?
아, 나 죽었어.
왜요?
기곰님.
현재 헬기 빨리 탑승하기 바람.
아,
현재 2호기 건우 여기 건우 다운, 여기 건우 다운.
기곰님 지금 말씀하신 거 다 들려요. 기곰님 뭐예요?
네, 저 아마 제 뒤 말씀하신 걸 거예요.
네, 제 투입할 때 들려요. 그래서 그땐 최대한 말씀 안 하시면 돼요.
미스페이 여기는 HQ. 여기 미스페이.
조금 남쪽에 떨어졌어요.
수십 발 꽂아달라고 하면 안 되나?
여기 actual이라고 알리고.
저길 정리해야 마을을 들어가는데. 아, 그리고 아까 첫 번째 폭격은 존나 나이스한 거 같아. 뒤에 있는 tactical gunner 다운된 거였어. 사람 쓰러진 거.
브라보, 여긴 미스핏.
Yes, yes.
아, 브라보 확인. 네, 미스핏 2고, HQ 가자마자 브라보 쪽 캐스전
확인, 확인. 교전, 방위 30, 방위 30.
캐스 요청 좌표 찍어주면 그쪽으로 차별 타격.
잠시 대기할까? 거리 400, 400, 350, 350. 거리 350.
분대장 힛, 분대장 힛.
아, 전체 다 사망 확인.
탄약 및 의문.
존나 안 되겠네요. 아트록스님. 아트록스님, 북쪽 벙커 사격할 수 있게 자리 잡으시고 그냥 저기다 화락 퍼봅시다. 어차피 후방 택티컬 하나 날아갔겠다. 빨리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포격 기다리다 한 세월.
사격, 사격.
네, 사격, 사격. 거리 750, 750. 유탄수 사격, 유탄수 사격. 거리 750. 나나?
에이스다, 에이스다.
오케이, 여기 사격 정리. 다시 지금 그 돌담 뒤로 regroup 좀 해주세요. Regroup, regroup. Regroup, 엄폐하고 regroup. 아트록스님 regroup. 아트록스님. 오케이. 지금 전달할 게 있어요. 뭐냐면, 좀 전에 제가 확인을 했는데, 첫 번째 사격이 그 포격이 유효하게 들어갔나봐요. 택티컬 두 대가 지금 다 작살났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좌측에 저기 베어링 300도, 베어링 300도 쪽에 west 숲 쪽으로 이동을 해서 마을 치고 들어간 다음에 마을 정리하고 마을에서 저 벙커 쪽을 정리하는 쪽으로 하죠.
현재 위치에서 이송할 예정이니 현재 위치 표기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네, 여기서 지금 일단 저쪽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엄폐물 끼고 질주를 하되 다들 지금 일단 smoke탄으로 그 수류탄 세팅해 두세요.
리스케이트 확인되지 않는다고 알리면 리스케이트 현재 사격받고 있다고 알림.
White smoke 세팅하시고
저격수인 것 같아가지고 저격.
브라보 확인.
오케이, 저부터 뜁니다. 한 사람당 거리 15m 이상씩 이격해서 따라오세요. 중간중간에 자유롭게 그 smoke 투척하실 때 한 발씩만 떨구세요.
리스케 마을 근처로 한 바퀴 선회하면서 확인해보겠다고 알림.
이동합니다.
브라보 지금 확인하였고.
어, 개인생 거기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거기다 죽고 큰일 나죠. 그, 미션님, 모르겠어요. 거기 빠지니까.
아, 현재 맵상에 알파 landing zone, 알파 LG 지점 표기하였는데 green marker로 확인 가능한지.
예, 데니스님까지 오시면 되겠네. 아트록스님은 여기서 데니스님이랑 두 분이서 남아 계시고 여기서 그 제압 불어주세요.
미스테리 green marker 확인하였다고 알림, 이동 중이라고 알림.
데니스님도 조준사격 해주시고 나머지 medic이랑 그린팀은 저 따라서 다시 저쪽 내려가 이동합시다.
연막이 전개 잘 안 되네.
저 스태미나가 없네요.
네, 괜찮아요. 조금만 더 갈게요. 지금 여기서 멈출 수도 없어요. 아트록스 말 사격 주의하세요. 민간인도 있어요. 그 건너가신 분 미샤님인가요? 참나님인가요?
예, 미샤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쪽에 잘 자리 잡으세요. 오케이, 여기서 마을 입구 쪽에 있는 가장 가까운 돌담, 돌 엄폐물들까지 천천히 전진하시고, 전진하면서 사격하세요. 그린팀 이동하세요. 전진하면서 사격 이동. 네, 지금 옐로우랑 데니스님은 내려오세요. 아트록스님이랑. 그리고 전 그 분대원에게 전달하는데, 마을 내부에 IED 있다고 하니까, 진입하시면은 이동간에 확실히 경계하시고 들어가세요. 발바닥 밑도 잘 보시고.
찬란이 걸어, 아니, 엎드려서세요. 둘러서. 찬란이 중상, 찬란이 중상.
미샤님 그쪽에 계시면은 west도 새로운 적병력 확인.
방위가 296, 서.
거리 350, 거리 350.
아토스님이랑 데니스님 내려오셨나요?
네, 이동 중입니다.
오케이. 일단 마을 진입해야 west고 east고 적 상대하기 용이하니까 쭉쭉 밀고 들어갑시다.
West 적 제거 완료. 아, west 적 한 명 더.
확인. 참나는 베어링 몇이에요? 베어링.
280이요.
확인.
미샤님? 예. 아, 살아 계시는군요. 사살 완료.
아, 확인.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사살됐습니다.
오케이, 다운, 다운. 데니스님이랑 아트로스님도 조금씩 전진하면서 커버해주세요. 지금부터 마을 들어갈 거예요. 4.
뭐였죠?
RPG, RPG. 현재부터 바닥 잘 보셔야 돼요.
네, 저 출혈
참나님 굉장한 중상이 나가네요. 아, 확인. 아, 그럼 미샤님 지금 저 앞에 혼자 전진했을 테니까 참나님 그거 care 좀 도와주세요.
아, 저 혼자 있습니다. 저 혼자 있습니다.
아, 확인, 확인. 네, 데니스님이랑 아트로스님은 그쪽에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
참나님 치료 완료. 메디.
네, 미샤님
미샤 측, 미샤 쪽으로. 이쪽으로.
ID, ID, ID.
어? 데니스. 어? 아트록스님 두 분 다.
아트로스님이랑 데니스님 두 분 다 다운.
들어와야겠네요.